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삼월 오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먼저 보겠습니다. 예고했던 봄맞이 컬렉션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사월 십이일 점검 전까지입니다. 이 주일 정도 진행하는데 일단 일일 퀘스트가 한 개 있습니다. 아인 소모하면 이거 소풍 상자 하나 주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강화를 하려면 엔피씨한테 가서 이렇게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매입상인에게 팔립니다. 그래서 몇만 하대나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컬렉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받으셔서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매입상인에게 파시면 됩니다. 이번에 강화할 수 있는 것은 벚꽃 나무가지, 바구니, 모자입니다. 나뭇가지가 무기고 이거 두 개는 방어구예요. 실루리아라는 이벤트 상인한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걸 구입해서 강화해서 이벤트 컬렉을 넣거나 또는 강화한 것들을 재료로 아이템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강화하는 거 젤데이가 엄청나게 소모돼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비각인 젤데이의 가격이 조금은 오릅니다. 조금. 그렇게 많이 오르는 건 아니고 조금은 올라요. 그래서 창고에 갖고 있는 게 있다면 지금 파는 게 좋고, 그리고 각인 젤데이도 이번에는 어쩌면 쓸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컬렉션 보겠습니다. 컬렉션 총 여섯 개인데요. 이것들은 당연히 기간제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점검 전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기간제 컬렉이고, 그리고 맨 위에 이 세 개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구 무기, 팔 도시락, 팔 모자예요. 진짜 무기가 더럽게 안 뜨거든요. 구짜리 만들기가 정말 어려워요. 물론 팔방어구도 장난이 아닌데, 아무튼 이것들은 기간제 컬렉이라 무소과금 유저는 그렇게 열심히 안 하셔도 좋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한다고 하면 이 정도가 마지노선이 아닐까 싶어요. 몸리덕, 경험치 획득량 증가, 피백. 피백 같은 경우는 그냥 다 때려박으면 되고, 경험치 이 퍼센트는 안정강합니다. 그리고 몸리덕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일씩만 인챈트 성공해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모르죠. 또 내일은 확률이 좀 달라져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률 이야기는 그만하겠습니다. 내일 직접 해보면서 확률이 그지 같다 좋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작할 수 있는 것들 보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부터 볼게요. 일단 희귀 변신카드 상자 만들 수 있는데 재료가 구무기, 팔도시락, 팔모자입니다. 그런데 이 변신카드 상자에서는 속해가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선택이 아니고 정해진 확률이에요. 홀리 매지션, 레드 매지션, 속해 이 중에서 선택 아닙니다. 확률로 나온다는 거. 계정당 한 번만 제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장비 선택 상자인데 이건 솔직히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 장비 선택 상자 스탯 티셔츠거든요. 각인도 있고 비각인도 있고 원하는 거 본인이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 재료에 비하면 획득할 수 있는 게 좀 시원찮은 느낌이랄까? 그 다음으로 고급이랑 일반을 좀 봐야 되는데, 고급 같은 경우는 팔 무기, 칠 방어구, 칠 방어구. 이제 고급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장궁, 사울, 어둠의 머리띠입니다. 그런데 사울이랑 어둠의 머리띠는 솔직히 의미가 없고요. 장궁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장궁. 장궁 들어가는 컬렉을 보면은 플러스 구짜리가 필요합니다. 플러스 구짜리. 그리고 브루탈 사이드, 크림슨 사이드, 수정지팡이 필요한데 이것들도 획득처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장궁 하나만 있다고 해서 이 컬렉은 할 수 없다는 거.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는 장궁이에요. 이 장궁을 얻을 수 있는 그게 진짜 없거든요. 그리고 보실 게 일반 등급인데, 일반 등급은 부츠, 장갑, 일본도 다마입니다. 여기서 왠지 다마스커스 검, 이게 엄청나게 땡기죠? 그래서 메인은 비각인 일도 아니면 비각인 다마, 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팔 무기 육 방어구 육 방어구면 제작해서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인젤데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이거 만들어서 다마 뽑은 다음에 이 차 저차 하시면 되죠. 컬렉을 하시는 분들은 컬렉을 노릴 수도 있고, 컬렉을 안 하시는 분들은 경매장에 파셔도 좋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종합코인 상자 팔 무기 육 방어구 육 방어구, 각성서 조각상자 칠 무기 육 방어구 육 방어구, 퓨어 엘릭서 상자. 이 퓨어 엘릭서 상자는 아마도 한 개에서 열 개 사이 나오는 그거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풍주머니 있는데 여기서는 명코 이천 개가 확정입니다. 이만 개 아니고 이천 개요. 그리고 플러스로 이 중에서 한 개를 확률적으로 더 획득한다고 합니다. 명코랑 드다 종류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아, 소풍주머니. 재료 같은 경우는 칠 무기 오 방어구 두 개입니다. 칠 무기만 어떻게 하면 오 방어구 두 개는 씹어서 또 하면 할 수 있는 그건데, 일단 내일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풍주머니 같은 경우는 매일 만들 수 있어요. 매일 계정당 이 회입니다. 이벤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마르바의 전원 이 주차 시작하는데요. 오늘까지는 얘한테 말 걸면 됐었잖아요. 내일부터는 이벤트 클릭해서 텔레포트 하면 끝입니다. 텔레포트를 불길한 기운의 로서스 섬 이쪽으로 이동하는데 그렇게 대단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알바노 악어랑 크로코다일 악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여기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내일 실제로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이벤트 실현 던전이 열립니다. 아덴 야구 경기. 프로야구 개막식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벤트 시던이 하나 열리는데요. 보상 내용이 아예 안 적혀있어. 그래도 이벤트 시던이기 때문에 변코가 팔백 개 아닐까 조심스럽게 바래봅니다. 만우절 특별 푸시 있습니다. 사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부아크의 보물상자 이게 발송됩니다. 여기에서는 확정 획득 세 개와 확률 획득 한 개가 있는데 일단 부아크의 성수, 이거 드래곤의 성수 하위 버전이고요. 하위 버전. 종합코인 상자 두 개, 퓨얼릭서 상자 두 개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부아크 마법 인형 카드를 획득할 수 있어요. 확률적으로. 서버 이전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혈맹 월드 이전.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 계정당 이 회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 기존 서버 데포로주에서 이실로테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기르섭은 기르섭에서만 할 수 있고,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그림리퍼와 발록 이 두 개의 서버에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월드 이전은 시간이 다릅니다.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사월 일일 토요일 저녁 열한 시까지입니다. 이번에도 주말 특별 제작 있습니다. 언제나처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하고요. 기존 서버 이번에는 견갑이랑 T 제작이 있습니다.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사십 개도 있고요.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 같은 경우는 그레시아, 그레시아 세트 제작이 있습니다. 계정당 제작하는 것도 있는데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속성 세공 주문서, 축세공 주문서, 명코 십만 개 이렇게 있습니다. 삼월 오 주차 한정 제작으로 신탑 일 층이랑 신탑 이 층 부적 나옵니다. 이번에도 패키지가 더럽게 많이 나왔는데 읽어만 보겠습니다. 일단 데포로주의 신성한 상자 패키지, 질리언의 신비한 보급 상자, 이것들은 십일만 원 패키지죠. 데포로주부터 보면은 데포로주의 변신카드 상자, 최상급 카드 뽑기팩 세 개, 신비한 카드 뽑기팩 다섯 개, 상급 카드 뽑기팩 세 개입니다. 뭐 내용이 비슷합니다. 이름만 달라요. 여기는 데포로주고 여기는 질리언입니다. 이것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아툰의 특별한 보급상자, 이거 같은 경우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 전용이고요. 아툰의 변신카드 상자 한 개, 신비한 카드 뽑기팩 세 개, 상급 카드 뽑기팩 세 개, 아툰의 지원품 상자 세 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논란이 있지 않을까요? 기란성 상인의 교역품인데 오림의 변신 픽업 뽑기팩 제작증서 한 개, 그리고 축오림 열 개예요. 이거 돈 받고 안 판다 그랬는데 슬슬 발동 거는 거죠. 축오림 주문서를 열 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드다 삼백 개. 이것은 다이아로 판매하는 패키지입니다. 엘리온의 성장물약 패키지, 헬리오스의 성장물약 스물두 개, 최상급 카드 뽑기팩 한 개, 코인 상자 세 개, 엘리온의 증표 한 개, 엘리온의 성장물약 패키지. 이것은 그림리퍼 발록 서버인데 다른 점이 하나죠. 여기는 최상급이고 여기는 신비한 카드 뽑기팩 두 개입니다. 엘리온의 증표는 결정타 관련으로 컬렉을 넣을 수 있습니다. 총 여덟 개 사야 전부 넣을 수 있다는 거. 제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거 요즘 계속 나오더라고요. 증표 두 개로 도전해서 성공하면 영웅카드, 실패하면 신비한 카드 뽑기팩. 그리고 증표 두 개로는 코인 상자 두 개 확정 제작, 증표 네 개로는 속성 세공주문서 선택상자 한 개 확정 제작, 여덟 개로는 영웅카드 선택상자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해서 여기까지인데요. 이 내용이 조금 그렇다.
축오림을 이렇게 또 돈 받고 팔기 시작한다는 게 참 그렇죠. 자기들은 안 그럴 거라 그랬는데 여지 없습니다. 무려 계정당 여덟 개 구매가 가능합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그리고 일영상 일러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잊기만 하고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종료하는 이벤트, 코인 이동 이벤트 종료됩니다. 점검 전까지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거, 코인 상자도 함께 삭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상자 만들어서 창고에 넣어두신 분들은 반드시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린발록섭의 이썸 이벤트 종료되는데요. 뭐 라인분들의 이벤트였죠. 신화 스킬북 사월 이십육일 삭제되고 전설 보물상자는 삼월 이십구일 오늘 점검 후에 삭제됩니다. 그리고 삭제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듀펠게넌의 실험실, 화이트데이, 특수던전 제작 이벤트, 슈팅스타 패스, 판도라의 보물지도, 시련의 탑 증표로 구입했던 아이템들. 이 이벤트들 전부 부캐로 이렇게 했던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부캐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뭐 전강, 방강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드다 같은 거 있잖아요. 전부 먹어주는 게 좋겠죠? 부캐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컬렉션 두 개 삭제됩니다. 헬리오스의 증표, 결정타 관련 두 개인데 이거 두 개 없어진다는 거. 이벤트 제작에서 마프레의 증표와 헬리오스의 증표, 이거 관련 제작들이 전부 삭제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내용일 건데 한정 제작 재료 변경된다는 거, 이 부분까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업데이트 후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해야 되는데요. 이거 해보겠습니다. 명궁의 장갑이랑 어둠의 장갑 오짜리로 이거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명궁의 장갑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하나에 오십 다이아 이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덟 개를 이렇게 한 번에 가려고요. 여덟 개 지르는데 한두 개는 뜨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서 명궁의 장갑이 하나 얻어 걸리기를, 뭐 이런 작전으로 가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어 잠깐만, 신유방 왜 풀려있어? 어, 바로바로 잠궈줘야 됩니다, 이런 거. 참고로 명궁의 장갑 이거 구입한 겁니다. 오십 다이아 두 개에서 백 다이아에 산 거예요. 내가 이래서 다이아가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이아만 생기면 계속 지저분하게 이렇게 막 사용을 해버려가지고. 그리고 명궁의 장갑 보니까 기억나는 건데, 저 진짜로 이 명궁의 장갑으로 옛날에 다이아 많이 벌었거든요. 리자드밭에서 진짜 잘 나왔어요, 명궁의 장갑이. 그리고 나오는 사냥터가 리자드밖에 없었어. 그런데 리자드밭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사냥을 안 해. 워낙 저렙 사냥터여서. 그래서 리자드밭에서 미친듯이 사냥해서 명궁의 장갑을 하루에 한 열 개, 이십 개 먹었어요. 그땐 잘 나왔거든요.
근데 요즘은 해도 한 개, 두 개 먹을까 말까입니다. 아마 못 먹을걸요? 그래서 예전엔 진짜 이걸로 쏠쏠하게 벌었는데 요즘은 엔씨의 더러운 패치로 이제는 안 나오죠? 이런 게 좀 그렇습니다. 진짜로. 명궁의 장갑을 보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나서 이야기해봤는데 하나 얻어 걸리기를. 설마 다 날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한두 개 딱 얻어 걸릴 것 같은데 거기에 명궁의 장갑이 걸리는 거, 그게 완벽합니다. 제발 명궁! 어우, 제대로 얻어 걸렸죠. 좋습니다. 어우, 원거리 회피 올리고 이렇게 원거리 회피 컬렉 올렸고요. 무게 보너스 이십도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어, 이거 좋은데? 이렇게 하니까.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